국가로 삼만 달러에 이르는 선진국으로 경공업 중심이었던 우리 경제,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철강, 비철금속, 기계, 몸 육성에 중점을 두는 정책을 펼.
울산과 거제의 조선소에서는 백만 톤급 이상의 선박 건조가 가능해졌고 현재 자동차 생산국이 되기도 했습니다. 생산량이 사십삼만 톤에서 박 대통령의 목표였던 수출 하루를 달리게 해준 이와 전자장비 제조 등 미래형 산업을 이끌어간 박정희
나는 오늘 영예로운 제삼공화국의 대통령에 취임하면서 이 중대한 시기에 나를 대통령으로 선출해 주신 국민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며
개발과 근대화를 위한 많은 노력과 영웅을.
시월 십칠일 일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지금 저는, 어, 충청도에서 내려오는 길에, 음, 구미로 빠져가지고 구미 박정희 대통령 생가 그리고 그 옆에 새롭게 마련된, 어, 자료관이라고 하는 곳에 와봤습니다. 얼마 전에 개관을 했고요. 어, 그닥 많은 뭐 볼거리가 풍성한 건 아니에요. 어, 글쎄요, 박정희 대통령의 흔적, 자료 이런 것은 굳이 어떤 기념관을 따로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대한민국 그 자체가, 어, 박정희가 그려놓은, 어, 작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와보면 뭐 태극기, 새마을 깃발, 어, 그 다음에 중화공업, 수출 주도, 어, 목표 달성, 뭐, 어, 박정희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야말로 적폐 종합 선물 세트인 곳입니다. 어, 이 뒤에 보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동상이 서 있는데요.
우리는 그 누구에게라도 어, 우상화 숭배하는 것은 어, 경계를 해야 됩니다. 어, 그렇게 보자면 어, 박정희라는 인물을 우상화하지 않고 인간으로 놓고 보면 오히려 더 놀라운 사람이죠. 어, 그래서 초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우상화 안 하려고 하니까 더욱더 놀라게 되는 역설적인 감탄을 자아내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어, 좌익 진영에서는 박정희라는 인물을 어, 어떻게든 인정하지 않기 위해서 어, 이리 엉덩이 빼고 저리 엉덩이 빼고 발뺌하고 숨기고 또는 왜곡하고 축소하고 이렇게 하기에 급급한데, 급기야 나중에 그 사람들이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나중에 하는 말이 그때 당시에 대한민국의 발전은 박정희라고 하는 인물이 문제가 아니라 당시 국민들이 열심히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조선 오백 년 동안의 백성들을 어, 모욕하는 말이죠. 예, 오백 년 동안 뭐 했다, 뭐 했다는 말인가요? 그러면 그 백성들은. 또한 히딩크 감독은 의미가 없는 건가요? 선수들만 잘해서 그렇게 되는 건가요? 어쨌든 뭐 인정하기 싫은 그 심리만큼은 충분히 이해합니다만은 인정하든 안 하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보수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보면은 정치적인 출사표를 던지거나 어떤 계기가 있을 때 꼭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 와가지고 무언가 짐짓 침통한 표정을 지으면서 참배를 하죠. 참배를 하고는 표를 따고는 줄곧 계속해서 좌파적인 경제정책으로 치달아 간다거나 또는 양보하면서 타협하고 양보하면서 국민들을 설득, 계몽, 향도시킬 생각은 않고 계속해서 타협해서 와서 지금은 어, 이름이 많이 바뀌었습니다만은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그 정당은 어, 경상도 좌파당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또 민주당이라고 하는 정당은 뭐 역시 전라도 좌파 정당이다, 이렇게 할 정도로 대한민국에 이렇다 내놓을 만한 어, 명징한 자유보수 우익 정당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봐야 되고, 어, 존재하는 일각의 어떤 구심체들은 글쎄요, 만들어졌다가 소멸하기 일수이고 또는 극우로 몰리기 일수이고 그런 지금 실정에 있습니다. 어, 전라도에서는 김대중을 찾아가나요?
김대중을 찾아가면은 무슨 흔적이 있을까요? 민주화 흔적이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민주화 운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발전이 됐을까요? <laughs> 민주화 운동은 구호나 데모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중산층 볼륨의 확장으로 비로소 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요즘은 보면은 오일팔 묘지에 가서 비석을 문지르는 그런 퍼포먼스를 해요. 그거는 어, 무늬만 보수 정당이라고 할 수 있는 자들도 거기에 가서 이제 비석 문지르기를 합니다. 안수 기도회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표를 뭐 좀 받아보겠다고 하는 그런 심산인 것 같은데, 글쎄요, 그 비석 문질러 가지고 한 표라도 올 것 같습니까? 어, 그렇게 보자면 어, 광주 오일팔은 결과적으로 볼 때 대한민국을 완전히 동서로 요절을 절단을 내놓은 것만은 톡톡한 효과를 거둔 것 같습니다. 오일팔 이전의 전라도와 오일팔 이후의 전라도의 모습은 다릅니다. 지금은 심지어 대구마저도 달빛 역사 기행이다 이렇게 하면서 오일팔 현장에 가가지고 아, 내가 여태까지 왜 몰랐지? 비로소 광주의 아픔을 알았다라고 하면서 눈물 짓는 대구 사람들도 있고 한다던데, 과연 그들이 어떻게 역사를 감각하는지 상상하기도 힘들 만큼 끔찍한 지금 현실이 와 있습니다. 역사를 제가 왜 자꾸 강조를 하냐 하면은, 현재를 지배하는 자가 과거를 지배하고 과거를 지배하는 자가 미래를 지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역사 인식, 역사 공부가 중요한 것인데요. 우리 경주에도 제가 운영하는 태권도장 바로 앞에 있는 초등학교가 이제 어, 이름이 뭐라고 하던가요? 그린 스마트 미래형 학교인가요? 뭐 영어로 하려면 다 영어로 하던가. 어쨌든 좋은 이름은 다 갖다 붙였는 조합의 이름이 에, 지정학교로 되었는데 예산이 한 백억 정도 넘게 투입이 된다 그래요. 어, 저는 학교의 시설 개보수, 학생들의 어떤 윤락한 환경 전혀 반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더 어, 개선하고 진보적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만은 근본적으로 공교육 자체가 경쟁력이 없죠. 그 큰 덩어리의 학교가 만약에 민간업자에 의해서 운영이 된다. 과연 한 달을 버텨내겠습니까? 또 하나로 나누어 가지고 그 교실 한 칸 한 칸에 그 교사들이 할당되어 가지고 그나마 받은 학생들이거든요.
그 할당되어 가지고 그 받은 학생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민간 영역이라면 그 교실 운영이 되겠습니까? 그 한 칸 한 칸을 교습소라고 떼내고 어, 우리가 볼 때, 비유해 볼 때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자생적인 어떤 경쟁력이 없는 학교이기 때문에 또 뭔가 시설에다가 비용을 투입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인데, 뭐 그건 제가 아무리 떠들어 봐야 가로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 그 안에 내용, 컨텐츠가 중요한 건데요. 제가 그 팜플렛을 보니까 민주시민교육 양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 공부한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환경 공부는 불보듯 뻔하죠. 씨오투는 마녀다라고 하는 것일 거고, 민주시민교육, 초등학생들이 어떤 민주시민교육을 하겠습니까? 예, 좌파식 정치 어, 교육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아이들을 빨갛게 해서 양산해 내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그 학교가 추진되는 거, 예산 투입되는 것을 저의 혼자 힘으로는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은 나중에 그 교육 컨텐츠가 펼쳐질 때 제가 세밀하게 들여다보고, 만약에 제가 우려하는 그 방향으로 어, 이루어진다면 저 나름대로는 이렇게 저렇게 해서 한번 저지를 해볼, 또는 정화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혹시나 전교조 교사들이 이런 영상을 보면은 콧방구 끼겠지만은, 그게 원래 도의원, 시의원들이 그 분야가 다 있습니다. 교육 분야가. 그러면 그 컨텐츠를 분석하고 파악한 다음에 거기에 개입을 해줘야 되는데, 개입을 한다는 것이 아이들 교육에 인위적으로 뭔가를 하라는 게 아니라 정치 편향성을 바로잡자는 것이죠. 근데 글쎄요, 제가 인식하기로 이곳 지역에, 경북 지역에 시도 의원들이 그것에 대해서 파악하고 있고 그것에 대해서 저지하려는 의지가 있는 의원이 있느냐, 음, 저는 뭐 희박하다고 보고 굉장히 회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민간에 있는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저렇게 해서 루트를 통해서 뭐 필요하다면 담판을 벌릴 수도 있고, 또 행정적으로 뭔가를 민원을 넣을 수도 있고 해서 한번 해볼 참입니다. 그건 뭐 한 몇 년 뒤에 일어날 일이니까 그때 가서 보고, 우리가 학교 공부를 할 때 태종, 태세, 문단세 뭐 이런 식으로 가지 않습니까? 연도를 외우고 사람 이름 외우고 업적을 외우고 정말 지긋지긋하도록 공부를 했었죠. 안 할 수는 없죠. 그 공부를 해야 내신 등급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컨텐츠를 익혀가지고 살아가는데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지금 우리 경주에 있는 금장대라고 하는 앞에서도 백일장을 곧 열거든요. 그 아이들이 그걸 보면서, 학부모들이 그걸 보면서 와, 풍광 좋다 이렇게 인식하거든요. 그거 조선 계급 사회였다면 쳐다도 못 볼 조형물이죠. 또는 지게에다가 어, 심부름꾼으로 물건 들고 가는 노릇했을 게 어, 전부일 것인데 그 앞에서 백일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학생들이 어떤 감각을 하겠습니까? 역사 인식에 대해서. 조선시대 때 몇 년도에 누가 했다, 몇 년도에 누가 했다, 그게 아니라 조선시대 때 폐단을 아이들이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고종 치하, 그리고 일본에서의 메이지 치하, 거의 똑같은 사십여 년 동안 도대체 이 체제는 무엇을 하고 있었기에 총 한 방 쏴보지 않고 일본에게 그렇게 나라를 내줬던가. 게다가 당시 조선 백성들이 도망치지도 않았고 떨쳐 일어나지도 않았습니다. 떨쳐 일어났다고 해봐야 양반들이 이끄는, 그러니까 양반들이 자기 체제가 무너질 것을 어, 위협을 느끼고 했던 것이 전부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 대한 폐단을 배우고 해야 되는데 끊임없이 몇 년도에 누가 했다, 몇 년도에 누가 했다, 그것만 외워가지고 나옵니다. 지금 초등학생들도 어, 교과 과정의 컨텐츠 중에서 경제학이 없거나 굉장히 빈약하게 배우고 있거든요. 그 경제학만 제대로 배우더라도 대한민국 칠십 년 근대사를 보면은 뭐 박정희 흔적은 당연히 나올 것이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나라가 부흥할 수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을 텐데 그런 것을 안 가르쳐요. 역시 아까 환경 이야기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환경에 대해서 명징하게 과학적으로 아이들이 들여다보고 사고할 수 있도록 가르쳐 나가야 되는데, 이 땅은 지금 온통 교과서들이 정치로 떡칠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당장 대선을 앞두고 있어서 모든 이슈가 거기에 집중되고, 아, 사람들이 블랙홀처럼 거기에 빨려 들어가서 누구를 연호하고 누구를 지지하고 이렇게 해서 다투고, 어, 매몰되고 이렇게 합니다만은, 어, 실은 나라가, 어, 정상화되면은 빨리 교과서 영역을 바로 잡아야 되고 교육, 어, 편제를 바로 잡아야 된다고 저는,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과, 어, 그 시대를 보낸 우리 선배님들, 뭐, 어, 우리 부모님을 위시한, 어, 그런 분들을, 어, 저는 한없이 존경합니다. 하지만은 이제 그분들은, 어, 보수 일 세대라고 할 수가 있죠. 어, 버전 일입니다. 일 버전의 보수층이고, 우리가 보수 이 버전, 어, 새로운 보수, 어, 층이 되어 가지고 나라를 멋지게 만들어 가야 되는데, 음, 제가 속해 있는 특히나 사십 대에 대해서는 어, 저부터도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지금 심각하게 어, 좌편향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도 그렇게 욕하면서 고속도로 타고 그렇게 욕하면서 삼성 스마트폰 씁니다. 의식과 물질이 원래 같이 가는 건데 대한민국은 너무나도 빨리 급성장하다 보니까 예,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까지의 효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물질이 훨씬 앞서가 버리고 그 뒤에 질질질 따라가고 있습니다. 의식이. 그것처럼 예, 박정희 욕하면서 고속도로 타는 것처럼 예, 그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 간극을 빨리빨리 좀 좁혀가면서 우리가 미래지향적인 사고를 하고 예, 그렇게 했으면 어, 좋겠습니다. 여기에는 제가 제 영상 앞에 에, 박정희 대통령 생가는 제가 뭐 수시로 생각날 때마다 와보는 곳이고, 자료관은 이번에 개관, 개관한 뒤에 처음 와봤는데요. 그리고 이제 저기 언덕에는 어, 당시에 마을들을 간략하게 이제 소박하게 테마 마을을 조성을 해놨습니다. 뭐 지나가는 시간에 기회가 되면은 한번 둘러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